동영상이야. 자, 이제 우리는 스위스에서 또 다시 독일로 갑니다. 오늘은 벤츠 박물관 갈 예정이에요. 재밌겠다.
오준이가 좋아하는 벤츠 박물관.
내가 생각하는 자동차 브랜드의 왕은 벤츠야. 포르쉐가 아니야. 포르쉐라고 얘기할 줄 알았지?
응.
포르쉐가 왕이 아니야.
아니, 페라리.
아, 페라리는 여왕. 왕은 벤츠야. 포르쉐 뭔지 알아?
뭔데?
싸움 제일 잘하는 장군이야.
아, 충신이네, 충신.
어. 충신, 완전 충신. 아침을 간단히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진아, 오늘도 기대돼?
응?
오늘도 기대돼?
네.
독일의 한 마을에 고성이 있다 그래서 거길 들렸다가 벤츠 박물관으로 갈 거예요. 앞에 트렁크가 생각보다 이게 작아서 여행 갈 때는 캐리어 하나 넣기도 좀 버거워요. 뒤에도 트렁크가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뒷자리를 트렁크로 잘 활용을 해줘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구일일 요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탈 수 있는 좌석으로 승인이 안 났어요. 그러니까 구일일에 사람이 네 명 타고 가다 만약에 사고가 난다, 그럼 보험처리를 못 받아요. 그러니까 짐칸으로 잘 활용하면 됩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뒤로 가는 거야? 어? 아, 라바 오렌지 진짜 예쁘네, 그지? 트럭 만, 만 트럭 그 뭐 창고인가 보다, 그지? 하늘 봐, 하늘. 하늘! 와, 진짜 스위스는 신호가 한 십 초 되나? 십 초?
응.
너무, 야, 너무한다. 신, 신호가 너무 빨리빨리 바뀌어요. 지금 우리 일행들 다 흩어졌어, 전부 다.
<laughs> 이렇게
아, 진짜로 신호가 한 십 초 되는 것 같아, 십 초. 그지?
한 세 대 지나가면 끝나는 것 같아.
어. 아니, 한 다섯 대씩만 보내. 계속 그렇게 보내. 아, 이게 왜 그런지 근데 알 것 같아.
왜?
너무 복잡해, 시내가. 그러니까 사거리, 삼거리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여기만 봐도 몇 개잖아, 신호가. 지금 봐봐.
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기 오거리잖아. 이런 데가 되게 많아, 스위스는. 취리히 시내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와, 여기 스위스 사람들도 구일일 많이 타네요. 까브리올레로. 아, 그리고 스위스 사람들은요, 규정속도 진짜 너무너무 잘 지킵니다. 진짜. 어제 시내 구간 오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한 오십, 한 오 킬로미터로 지나갔는데 카메라 찍혔어요.
규정 속도를 너무너무 잘 지켜요. 이 준법 정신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은 달리고 싶을 때 어떡하냐? 아우토반 넘어가서 달릴 것 같아요. <laughs> 실제로 아우토반에 스위스 번호판 단 차들이 꽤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아무도 속도를 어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스위스에. 유럽은 기본적으로 window tinting이 불법이다 보니까 이렇게 틴팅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windshield로 보이는 이 조수석 창문으로 보이는 풍경들이 마치 여과 없이 들어오는 그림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독일에 도착했습니다. 독일에. 이야, 경치 봐. 너무 좋다. 엠식스도 진짜 예쁘다. 자, 이제 다시 독일에 와가지고 주차를 하고 탑을 다시 닫습니다. 이제 독일이 확실히 속도 무제한이라서 시원시원하지?
맞아.
포르쉐 차는 이백 킬로미터 넘는 속도가 너무 쉬운 속도라 가지고. 새소리가 막 납니다. 아, 여기 뭐야 여기 도대체? 노천 카페? 어?
오빠, 네 카메라 안 찍을 거야?
동영상이야.
아, 아, 나, 나 사진 찍어주면 안 될까? 내 걸로 찍어주라.
고성 탐사. 아, 힘들다. 와인딩하는 기분이네. 포르쉐가 힘들다는 걸 입장 바꿔 생각해보니까 알겠어요. 아, 이게 무슨 성이야? 와, 여기 진짜 성이었어. 아, 저기다 성을 또 어떻게 지었을까? 바위 위에다, 그죠?
아니, 못 들었어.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시죠. 네, 오세요, 오세요. 어, 저기 라인강에서 바다에서 이제 그 수군들 들어오는 거 보려고 지은 요새예요.
라인 강.
너무 좋다, 그지? 그림 아닌데? 풍경인데? 그림 아니야, 이제 저거.
알았어.
어? 파나메라 날개. 여기 보호필름 붙어 있어요. 여기 아마 이게 그 접점인가 봐요. 떼버릴까? <laughs>
이백 미터 좌회전.
고속도로 이제 합류합니다. 아우토반. 바로바로 비켜줘. 확실히 엠케이 원 지티에스가 더 느린, 느리네요. 따라잡힙니다, 계속. 구름 봐, 구름. 거짓말 같지? 거짓말 같아, 그지? 규정 속도를 지킬 때는 또 칼같이 지킵니다, 사람들이. 브레이크는 확실히 그 세라믹 브레이크보다는 덜 잡힙니다. 그래서 어, 제동을 할 때 미리 더 계산을 해가지고 더 미리 밟아야 돼요, 브레이크를. 브레이크가 뭐 엄밀히 얘기해서 이게 뭐 능력치가 딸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얘가 삼 점 영 트윈 터보로 바뀌면서 굉장히 빨라졌어요, 지티에스가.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상대적으로 조금 약해진 느낌이 듭니다. 지티에스 정도 선택하시는 분들은 세라믹 브레이크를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한국에서는 이렇게 막 타이트하게 달릴 수 있는 여건이 많이 없으니까 어 어쨌든 어 모르겠어요. 저는 이 스틸 브레이크는 지티에스에 약간 모자라다는 느낌을 받는 것 같습니다. 고속으로 달릴 때 그 피디씨씨가 켜져 있는 것과 꺼져 있는 것에 따라서 접지에 대한 느낌이 많이 달라집니다. 타이어는 어쨌든 어 굉장히 하이 그립 타이어가 달려 있고, 얘를 만약에 끄게 되면은 이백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전혀 불안하거나 그런 게 없는데 이백오십 넘어서 얘를 끈다 그러면은 확실히 불안하게 느껴집니다. 스포츠 플러스 모드에 놓게 되면 피디씨씨는 자동으로 들어옵니다. 자꾸 들으면 들을수록 매력적인 사운드. 알피엠별로 사운드 매력이 다 달라서 엑셀을 밟았을 때, 놨을 때, 변속할 때 기어를 이렇게 하나씩 꼽아놓고 달리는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요. 어, 터보 S 거의 비슷하게 따라가는 것 같은데? 이게 삼천 씨씨 트윈 터보만 해도 이미 잠재력이 엄청납니다. 그것도 포르쉐가 만들었기 때문에. 아, 또 하나 칭찬하고 싶은 건 피디케이의 변속 속도입니다. 이 paddle shift의 명령이 떨어지기 이전에 변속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변속이 빠릅니다. 보세요.
지티쓰리에 더 속도가 빠른 피디케이가 들어갔는데 그 지티쓰리가 전혀 부럽지 않을 정도로 아주 빠른 변속 시간을 보여줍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야, 변속 속도가 너무 빨라서 그냥 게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맡길 때는 근데 이제 여기 그 노멀 모드에 놓고 그냥 그 D 모드에다 놓고 그냥 유유자적, 어? 배기도 끄고 피디씨씨도 끄고 유유자적 달리면은 내가 지금 골프를 타고 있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편안합니다. 승차감도 훨씬 더 부드러워졌어 지금, 그지? 말랑말랑해졌지, 그지? 차 엔진도 더 이상 어? 괴성을 지르지 않고 아주 부드럽게. 왜, 왜 웃어? 왜 웃는 거야 이제? 어? 왜 웃어?
아니, 졸려가지고 눈을 반쯤 뜨고 있는데 갑자기 나를 비추면 어떡해, 오빠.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어. 그냥 이렇게 달리면 또 너무나 평온하고 저 하늘 예쁘고 들판은 푸르고 <laughs> 벌레는 다 죽었고 그냥 이렇게 완전 편하게 cruising 할 수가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 차는 구일일은 이제 여행용 차입니다. 여행용 크루, cruise machine입니다. Cruise machine. 어? 이렇게 달리다가 요 다이얼 몇 개만으로 또 다른 차를 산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거, 그게 매력인 거죠. 이게 어쨌든 soft top이라서 그런지 요 모델은 여기서 미세하게 떨리는 잡소리가 들어옵니다. 야, 이 맑은 하늘과 들판이랑 노란색 포르쉐 진짜 잘 어울리네요. 역시 포르쉐는 노랑인 것 같아요. 제가 괜히 노랑을 샀겠습니까? 아, 포르쉐를 반납하러 가는 길인데 왜 이렇게 아쉬운 건지. 자, 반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름을 채워주러 주유소에 왔습니다. 이게 고급인가봐요, 배기. 피씨씨비도 분진이 나오긴 하네. 아, 여기 포르쉐 공장이거든요. 막 신차들이 돌아다녀. 예전에 저기가 실제 포르쉐 만들어지는 공장이야.
음,
오빠 포르쉐도 저기서 만들어진 거야.
음.
아, 포르쉐 공장에서 한번 일해보고 싶다. 옛날 공장 느낌 그대로 있지. 포르쉐의 영업이익률은 뭐 전무후무한 수준이야. 예를 들어서 이런 active cruise control 같은 거 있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오 시리즈나 E클래스는 이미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 근데 포르쉐는 이런 것조차 다 옵션으로 넣어놓고 차값을 설정하는 거야. 근데 옵션 넣을 때 싸게 받냐? 그렇지도 않아. 비싸게 받아.
음.
그러니까 포르쉐는 독일 삼 사 브랜드보다 이미 한 일 점 삼 배, 일 점 사 배 정도 비싸, 동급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어때? 제값을 받고 할인도 안 해주니까 영업이익이 엄청 높은 거야.
음.
장사의 신이라고 불려. 그래서 포르쉐는. 자, 주행을 꽤 많이 했습니다. 연비는 한 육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엄청, 어, 엄청 달린 거 생각하면은 뭐 준수한 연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엄청 달렸거든요, 정말 엄청. 어, 어 터보 S 거의 비슷하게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아, 엠케이 투 지티에스는 어, 아까 터보 S랑 나란히 달릴 때도 그렇게 크게 멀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사실 터보 S까지 가기에는 가격이 좀 비싸잖아요. 한 터보 S 까브리를 살려면은 거의 예산이 한 이억 구천, 삼억 정도 있어야 되니까 그 정도까지 너무, 어, 과하다 싶은 분들에게는, 어, 지티에스 까브리올레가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렇게 역사적으로 기록되는 차들 중에 가치가 제일 높은 거는 사실 가장 하이엔드 구일일이긴 해요. 어, 만약에 차를 오래오래 소장할 거라면 뭐 터보 하이엔드로 가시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정들었는데 가지마 하는 것 같아, 그죠? 거의 한 십, 십오 년? 십오 년 동안 이렇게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차 모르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냐 이러겠지만 카 매니아들한테는 엄청난 변화입니다, 진짜. 역시 신형이 진리라는 데는 변함이 없지만 또 포르쉐만큼 구형이 이렇게 예쁜 모델도 없죠. 드물죠, 그죠? 네, 벤츠 박물관에 비엠더블유를 타고 도착했습니다. 아, 이런 차를, 이런 차를 소장해야 되는데, 그죠? <laughs> 소프트탑 상태 봐. 이거 완전 새 차네, 그냥.
아, 예. 이 년 탔었어요.
벤츠 박물관은 이번에도 역시 분량 조절 실패로 다음 탄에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음 탄을 기대해 주세요. 죄송합니다.